네, 지난 5절에서 The light shines, 빛이 비추었는데 the darkness, 어두움은 깨닫지를 못했다 했습니다. 그래서 there came a man, 한 사람이 왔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who 이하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Who was sent from God. Send, 보내다, sent, sent 이렇게 변화하죠. 비동사 그리고 과거분사 써서 그는 보내졌다. 누구로부터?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His name, 그의 이름은 was John, 요한이었습니다. 이 John은 John the Baptist, 침례 요한을 말하겠죠. He came as a witness. 그가 온 이유는 as, 뭐뭐로서 온 것입니다. 자격을 의미하는 as로 보고 a witness. Witness는 증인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동사 testify는 바로 증인이 하는 사역, 증거입니다. 그래서 he came as a witness to testify. 그는 증거하러 왔습니다. 자, 무엇에 대하여 증거하러 왔는지 concerning, 무엇 무엇에 대하여 that light, 바로 그 빛에 대하여 사람들이 깨닫지 못했던 빛에 대한 증인으로 왔습니다. So that, 그래서 through him, 그를 통하여 여기서 그는 John the Baptist겠죠. 요한의 증거를 통해서 all men, 모든 사람이 might believe, 믿게 하기 위함인데 여기서 might는 may의 과거형이고 이것이 소원을 나타내는 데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뭐 하도록, 뭐뭐 하기를 바래서 예를 들어 나는 당신이 성공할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렇게 말할 때 I pray for you might succeed. 나는 당신이 성공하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He himself, 그 자신은 himself가 들어갔으니까 침례 요한 그 사람 자체는 was not the light, 빛이 아니었다. He came only as a witness to the light. 그는 only, 뭘까요? 네, 그는 단지 witness로서, 증인으로서 온 것이다. 무슨 증인인가요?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The light.
이렇게 중요하게 그가 빛이 아니고 증인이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당시 유대인들이 침례 요한의 선지자적인 외침을 보면서 당신이 오실 메시아냐, 당신이 오리라 한 엘리야냐 이렇게 물어봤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바로 메시아를 증거하기 위해서 먼저 온 증인의 한 사람, 마지막 선지자였기 때문에 이렇게 그 사람은 빛이 아니다, 빛을 증거하러 온 자다라고 말할 필요가 있었고, 마치 침례 요한의 사역처럼 우리도 지금 witness, 증인이 된다는 것은 through me, 나를 통하여 all men might believe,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고, 믿을 수 있도록 하려고 하는 것이 증인이겠죠. There came a man who was sent from God. His name was John. He came as a witness to testify concerning the light, so that through him all men might believe. He himself was not the light. He came only as a witness to the light.